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컨테이너 선박 중 하나인 HMM Hamburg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배는 현대상선 HMM 소속으로 크기와 운송 능력으로 유명하며 전 세계 해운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외관 및 크기. HMM Hamburg는 선체 상단은 진한 블루, 하단은 레드 색상으로 칠해져 있으며 전체적인 외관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선박의 크기는 엄청나서 한 번에 23,964 TEU 컨테이너 이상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마치 떠있는 도시처럼 컨테이너가 깔끔하게 정렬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튼튼해 거친 바다 환경에서도 안정성과 안전성을 유지합니다. 성능 및 엔진. HMM Hamburg는 장거리 운송에 최적화된 강력한 저속 디젤 엔진을 사용합니다. 최대 속도는 약 22노트이며 연료 효율을 위해 장거리 운항 시 보통 16에서 18노트를 유지합니다. 엔진과 프로펠러 시스템은 부드러운 항해와 안정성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운반 능력 및 기능. 이 배의 주된 역할은 컨테이너 운반입니다. HMM Hamburg는 수백만 달러 상당의 상품, 원자재, 필수 물품을 국제항구로 운송합니다. 만재 상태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며 갑판의 컨테이너 적재 방식은 모듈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항구에서 신속하고 체계적인 하역이 가능합니다. 조타실 및 항해. 선박의 브릿지, 조타실은 최신 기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넓게 휘어진 디지털 제어판, 터치스크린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레이더 시스템, 비상 버튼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식 전면 창을 통해 선장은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으며 LED 조명으로 모든 컨트롤이 선명하게 표시되어 운항과 안전 조작이 용이합니다. 브릿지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실제 운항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안전 및 기술. HMM Hamburg에는 화재 감지 시스템, 자동 비상경보, 충돌 방지 레이더 등 현대적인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컨테이너 적재를 위한 고정 장치도 있어 극한 날씨에서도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선체 설계는 수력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연료 소비를 줄이고 안정적인 속도를 유지합니다. 승무원 및 생활시설. 선박에는 승무원용 생활 공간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객실, 주방, 휴게 공간, 체육시설까지 갖춰져 있어 장기간 항해 시 승무원의 편안함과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환경적 특징. HMM Hamburg는 최신 환경 규제를 준수합니다. 엔진은 저유황 연료와 배출가스 제어 시스템을 사용하며 선박의 환경 오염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발라스트수 처리 시스템이 있어 해양 생태계를 보호합니다. 총평. HMM Hamburg는 단순한 화물선이 아니라 현대 엔지니어링의 걸작입니다. 국제무역과 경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크기와 기술력을 보면 모든 해양 매니아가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관의 블루 레드 색상은 전문적이면서도 눈에 띄는 디자인을 보여주며 조타실의 현대 기술과 편리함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결론. 해양 산업과 선박에 관심이 있다면 HMM Hamburg는 꼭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 배는 현대 엔지니어링과 기술이 결합해 국제무역을 위한 거대한 신뢰성을 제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HMM Hamburg의 외관, 성능, 운반 능력, 브릿지 및 안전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배의 크기와 기술력 덕분에 HMM Hamburg는 해양 산업에서 상징적인 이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다른 선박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